자, 부위별로 설명 좀 해주세요.
등살, 대뱃살, 목살, 여기 등살, 이건 이제 배, 배, 저기 뱃살하고 등살하고 중간, 중간살, 이제 등살.
등살, 대뱃살, 목살, 등살, 중간. 마지막은요? 등살. 보편적으로 고객분들이 선호하는 부위는 순서는 어떻게 돼요?
그래도 저기 뱃살이 우선이죠.
일 번, 이 번으로 좀 얘기해 줘 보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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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일 번 뱃살, 이 번, 삼 번, 그 다음에 사 번.
어떤 게 일 번? 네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아, 사 번. 근데 보통 분들은 뱃살은 많이 그 기름기가 많아서 느끼해서 많이 못 드시고 등살 쪽이 꼬들꼬들해서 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호불호가 있죠.
예. 그래, 그래도, 그래도 뱃살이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제일 맛있다고 하죠.
음. 예, 알겠습니다.
네.
아니, 손이 엄청 빠르시네요. 몇 년쯤 되셨어요? 경력은?
십삼 년.
십삼 년. 오, 근데 손이 엄청 빠르시다. 자, 아까 십이 킬로그램 대방어가 이렇게 일곱 접시 나오는 거네요.
예.
와, 대단하다 이게. 아니, 보통 한 접시 네 분이 드시면 스물여덟 명도 드시겠네.
예, 요거 근데 저기 좀 인원은 적은데 좋은 거 드시려고 큰 거 잡았어요.
예.
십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 사이가 제일 맛있잖아요.
어.
그래서 좋은 거 드시려고 일부러 큰 거 잡은 거예요.
사장님, 어부의아들 채널 보고 오시는 고객들 공약 하나 해주세요.
어, 오시면은 십 퍼센트 싸게 드릴게요.
십 퍼센트 무조건.
예.
십만 원 이상 구매 고객?
그렇죠.
아니면 오만 원 이상 무조건.
아니요, 무조건. 무조건. 네.
예, 감사합니다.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예. 화이팅!
화이팅.